여호수아의 주제는 세상을 정복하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학문이나 문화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했던 이 떠돌이 백성들을 여호수아라는 사람의 영도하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다 차지했고 전부 다 땅을 가지고 포도원과 감람원을 가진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표를 달성하자마자 급격하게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다 가지고 있었고 또 우상 숭배도 했고 열심히 열심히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왜 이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목표를 달성한 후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후에 변질이 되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부자가 되고 난 뒤에 더 부자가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큰 나라가 되고 난 뒤에는 더 큰 나라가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자기 힘으로 살고 싶었던 것입니다. 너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가지고 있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110살이 된 여호수아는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의 역사는 너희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다. 그리고 너희들 섬기고 싶은 이방신들 마음대로 섬기라. 그러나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런 마지막 설교를 남기고 죽게 됩니다. 오늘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우리나라 역사도 잘 모르면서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까지 공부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역사는 그냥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읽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고, 하나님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또 우리 그 역사를 읽음으로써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되고 또 믿음의 분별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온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과정들을 쭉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셨고 우리의 삶 전체가 100%가 하나님의 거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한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를 모시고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메소포타미아 땅에서 살면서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전도하셨습니다. 어떤 선지자가 찾아와서 전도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전도하셨는지, 나는 온 천하를 창조한 창조자다. 너는 이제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내 말씀만 믿도록 해라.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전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는 다른 곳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으로 가기 위해서 하란이라는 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하란은 어딘가 하면 메소포타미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 그러면 유브라데 강을 쭉 따라 올라가서 또 쭉 내려와야 되는데 그 꼭대기에 있는 도시가 하란이고 굉장히 오래되고 발전된 도시였습니다. 근데 아버지 나홀과 아브라함은 이 나홀에서 성공을 했습니다. 거기서 돈도 많이 벌고 거기서 땅도 사고 집도 사고 친척들도 많이 생기고 양과 소와 노예들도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가 이 나홀 땅에서 누리고 있는 안정된 삶과 모든 좋은 것들을 포기하고 내가 어디 곳으로 어느 곳으로 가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였습니다. 75세 된 노인이 자기 땅과 집과 친척들 그리고 모든 그 포도원과 감람원들 다 포기하고 그냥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떠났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늘의 축복을 독점적으로 너에게 내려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 자손들이 밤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며, 그리고 너가 갈 그 땅을 하나님께서 너와 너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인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죄는 다 가져가시고 하나님의 의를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너는 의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만 하나님의 축복을 독점적으로 주시겠는데 이 축복은 상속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살이 되어서 이삭이 낳았는데 이삭이 그 축복을 상속했습니다. 이삭은 야곱과 에서라는 쌍둥이를 낳았는데 에서는 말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 축복을 상속하게 되었습니다. 이 축복은 이스라엘을 거치고 신약교회를 거치고 오늘 우리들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을 상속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알아야 될 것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연극을 보면은 연극에 나오는 사람들이 전부 주인공이 아니고 왕과 권력자와 주인이라 해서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 조명이 비치는 곳이 있는데 그 조명이 비치는 곳에 있는 사람이 주인공인 것입니다. 말씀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드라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이 여기가 하나님의 무대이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주인공인 것입니다. 에서는 쉽게 세일 땅으로 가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세우지 못하고 흉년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400년 가까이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드라마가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보내어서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엄청난 스케일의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10가지 재앙을 내려가지고 애굽을 어둡게 하시고 초토화시키시고 모든 장자를 다 죽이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홍해가 가로막히고 뒤에서 애굽의 마병들과 병거들이 막 추격을 할 때 우리 상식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바닷가에서 창에 찔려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하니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이 없는 곳을 걸어서, 홍해를 걸어서 건너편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와 애굽 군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니까 우리도 갈 수 있겠지. 그래서 맹렬하게 추격을 하는데 이게 갈라졌던 홍해가 합쳐져 버렸습니다. 홍해에 나타났던 것은 쓰나미였습니다. 쓰나미가 덮치면서 모든 애굽의 군대들과 바로는 다 물에 빠져 죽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섬에서 자기가 경험한 쓰나미를 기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는데 바닷물이 쫙 빠지는 겁니다. 엄청나게 바닷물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맨 땅이 막 드러납니다. 야, 바닷물이 빠지는구나. 근데 잠시 후에 10m 높이에 쓰나미가 덮치면서 섬 모든 것을 다 덮어버렸던 것입니다. 그 쓰나미가 나타날 때 현상이 뭔가 하면 땅이 쫙 드러나면서 물이 빠지면서 땅이 드러납니다. 그리고는 이제 쓰나미가 와가지고 온 땅을 덮쳐버리는 것입니다. 홍해가 갈라졌다가 덮치는 것은 양쓰나미였습니다. 쓰나미가 동쪽에 동시에 양쪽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쓰나미 하나의 위력이 얼마나 되는가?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원자폭탄의 100만 배라고 이야기합니다. 양쓰나미는 200만 배입니다. 200만 배. 하나님의 말씀은 원자폭탄의 200만 배의 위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 엄청난 능력으로 바로를 이기고 쇠사슬을 끊고 그들은 모두 자유인이 되어서 애굽에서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을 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막 찬양을 하고 춤을 추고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후에 물도 없고 양식도 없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없으면 모세를 돌로 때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양식이 없으면 모세를 때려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큰 바위가 있습니다. 이 시내산은 이상하게 바위가 없어요. 근데 큰 바위가 서 있습니다. 그 바위를 지팡이로 때리라고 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팡이로 때리니까 거기서 막 물이 폭포처럼 쏟아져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다 마시고 그들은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무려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든 순종하지 않든 무조건 만나를 내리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돌비를 받아가지고 내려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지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춤추고 술 마시고 놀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경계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40일 정탐까지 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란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사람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 떼라. 우리 절대 가나안 땅을 정복 못하니까 우리는 애굽에 가서 종살이 하자. 아, 종살이 해주겠다 하는데 우리를 죽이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광야를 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1세대, 그 똑똑한 세대, 그 잘난 세대는 40년 동안 다 죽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죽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다 가서 또 시험을 당했습니다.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가 모압 왕에게 계략을 가르쳐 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맛있는 것을 먹지 못했다. 다른 여자들은 구경도 못했다. 그래서 그들이 가는 길 옆에 모압상을 두고 거기 맛있는 고기들 두고 술도 두고 이쁜 여자들 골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면 100% 걸려든다. 그래서 모압 왕이 길가에다가 모압상을 두고 음식을 차려놓고 미인들을 그냥 쫙 세워놓으니까 미인들이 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그냥 달려가는 거야. 그냥 달려가요. 외국 미인을 봤습니까? 그 맛있는 음식을 봤습니까? 그리고 막 좌우간 막 달려가는, 막 개떼같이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에게 절을 하고 그 음식을 막 먹고 그리고 그 모압 여자들하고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셨는데 하루 만에 24,000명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24,000명을 한번 눕혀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모릅니다. 24,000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돌고도 그 순간을 참지 못해가지고 그 우상에게 절하고 음식 먹고 그리고 여자와 관계하고 그래서 죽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눈에 보이는 음식, 눈에 보이는 여성들, 눈에 보이는 재물들은 믿을 수 있었지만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만 믿는 것은 너무 어려웠습니다. 24,000명이 죽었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먼저 싸워야 했던 대상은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왕국, 거인의 왕국이었습니다. 바산 왕국, 시혼 왕국, 거인의 왕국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체력으로는 이 거인들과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왕들이 그냥 보통 거인이 아닙니다. 얼마나 몸무게가 무거운지 나무 침대는 다 부서져 버리고 쇠로 만든 침대 위에서 자는 그런 거인들이었습니다. 이런 거인들이 몽둥이를 한번 휘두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대여섯 명이 머리가 깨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날아가는 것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야, 우리 같은 약골이 어떻게 거인들하고 싸우겠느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왕벌을 먼저 보낼 테니까 이 거인들이 정신을 못 차릴 거다. 너희들이 이긴다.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기 전에 왕벌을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이 왕벌은 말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이 요단 동편의 거인족들의 땅을 차지한 것은 너희들의 칼과 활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기게 해주신 것이다. 그리고 이 요단 동편 땅은 샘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너희들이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가서 이런 식으로 싸우기만 하면 모든 족속 다 이길 수 있다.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모든 시험 다 이기고 모든 것들 다 차지할 수 있다고 샘플이라고 말씀하면서 이 거인족들만 생각하고 믿음으로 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설교를 듣고 굉장히 섭섭했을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 믿어왔고 앞으로도 잘 믿을 건데 왜 여호수아는 우리를 의심하고 너희 믿고 싶은 신 다 믿어라, 우리는 하나님 믿겠다, 이런 섭섭한 소리를 하느냐. 왜 여호수아는 우리를 의심을 하고 우리를 우습게 하느냐. 참 섭섭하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우리가 뭐가 되느냐. 그러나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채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 멋대로 믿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걸 여호수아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멋대로 믿겠어. 우리는 하고 싶은 대로 하겠어. 근데 왜 하나님이 간섭하는 거예요? 왜 목사님이 간섭하는 거예요? 목사는 설교만 하시오. 모든 거 우리 알아서 하겠어. 그게 교인들의 마음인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 앞에서 약속을 합니다. 우리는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을 것이며 우리를 애굽에서 종된 자리에서 인도해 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친히 기적을 행하셨고 가나안 땅을 몰아내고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여호와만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을 못 섬긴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질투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도 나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만큼 너도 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 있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결혼하게 하셨고 아이들을 주셨고 명예를 주셨고 돈을 주셨고 집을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100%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딱 손 놓고 죽어도 할 말 없어요. 우리 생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 너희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결단하는 거 가지고는 하나님 못 믿을 거다.
결국 여호수아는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겠다고 약속했던 노인들은 다 죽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어떻습니까? 생각이 달라요. 생각이 달라요. 우리 하나님 안 믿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좋아요. 우리는 내 생각대로 믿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정복을 하고 난 뒤에 부패하게 되는 겁니다. 옛날에 가난했던 마음, 개척교회 때의 마음, 그리고 참 직장을 못 구해가지고 막 속 태우던 마음, 애들 대학교 보내려고 막 이리저리 이 학원 저 학원 뛰어다니면서 속 태우던 마음, 쓸개가 다 병들어가 잘라내던 그런 심정들, 그 마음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끝까지 순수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순수하지 않아요. 순수하지 않아요. 그러나 결심하면 순수한 마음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100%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의 성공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합니다. 인간의 명예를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간섭하는 것 싫어합니다. 그러나 순수한 마음을 끝까지 지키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또 복을 주실 겁니다. 끝까지 아브라함의 축복, 예수님의 축복, 신약교회의 축복, 이스라엘의 축복을 상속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